자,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밝혀지지가 않았죠.
일로 달라붙었구나.
그렇죠. 이재명이 아직 시청도 안 갔어요. 문재인 시청도 안 갔어요. 여러분들 너무 착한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착한 사람들이 뒤집어지면 그때는 이제 못 말려요. 우리 광화문 혁명이잖아요. 오늘 10월 3일. 2024년 10월 3일은 역사에 기록될 겁니다. 광화문 국민혁명인데요. 세계 역사에 이런 혁명이 없는 게 일단 최장기간 혁명이에요. 몇 년 된지 아시죠? 2019년, 그 전도 많이 했지만 2019년 10월 3일 기억하시죠? 그때는 차선을 이거 안 막았어요.
자, 이동하십시오.
그때서부터 지치지 않고 광야교회, 그 다음에 토요일마다 이날 이때까지 장기간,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우리 연인원 최다, 이거 세계 기록이고요. 최장기간 혁명 세계 역사 기록입니다. 그 다음에 보통 혁명은 예를 들어서 뭐 청교도 혁명이 됐든 뭐 프랑스 혁명이 됐든 어떤 세력이 주도하고 어떤 종교가 주도합니다. 그 종교혁명도 그랬고, 광화문 혁명은 아까 응천 스님, 성호 스님 나와서 할렐루야 외치시는 거 보셨죠? 스님이 할렐루야를 외쳐요. 천주교도 기독교도 불교도 다 함께하는 게 종교를 초월한 게 광화문 혁명입니다. 개천절은 기독교절이에요? 아니에요. 개천절은 그죠? 홍익인간을 내세운 단군 할아버지, 종교를 초월한 거예요. 홍익인간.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. 그 종교를 초월해서 광화문 혁명이 이렇게 착하게 최다 인원 동원해서 최장기간 기록하고 있는데 아직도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합니다. 왜 응원할까요? 무너지면 안 되니까. 최선은 아니니까. 최선은 아닌데 그래도 차선이라도 선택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? 이재명을 선택할 수가 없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세운 거죠. 착하게 여러분들 지금 여기도 자리 깔고 앉았는데 착하게 우리 국민들이 있는데 왜 악독한 놈들이 착한 사람들은 우리를 바보처럼 여겨요. 더 이상 바보처럼 되겠습니까 여러분? 부정선거 이번에 마지막 기회다. 명령하는 거야. 이 이번에 우리 착한 국민들 더 이상 열받게 하지 말고 이거 안 밝히면 다 때려부십니다. 이제 때려부실 거죠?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! 전광훈 목사 흉내 좀 냈어요. <laughs> 우리는 이겼다! 진짜 착한 사람들이 흥분하면 무서운 거가 보여질 겁니다. 윤석열 탄핵, 아니 내가 윤석열이 이뻐서 탄핵시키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. 여러분들 윤석열하고 친척이에요? 친구예요? 윤석열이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이라서 지켜야 되는 거예요. 그죠? 윤석열 탄핵시키면 그때 국회의사당 다 때려부십시다. 착한 사람 열받는 건 뒤에 한번 죽어봐, 이 개새끼들아. 아, 우리 마누라가 욕하지 말랬는데 또 욕이 나오네. 욕이 안 나올 수 없어, 이놈들. 아주 내가 미쳐 죽어 진짜. 자, 우리 이제 겁니다. 부정선거 윤석열 대통령 임기 내에 이거 밝히면 판이 깨끗이 끝나요. 300명 금배지들 다 날리면 한순간에 뭐 한동훈이 밉다, 뭐 국힘당이 밉다. 아, 이거 우리 욕할 필요도 없어. 싹 정리되는 거야 그냥. 이 쉬운 길을 왜 안 하냐고 이거. 미치겠어요 진짜. 욕 안 나와요 여러분들. 개욕 나와 진짜. 자, 부정선거 임기 내에 밝혀야 되고요. 만약에 그 다음 두 번째, 이 착한 우리 동지들, 애국시민들, 여러분들이 유관순 열사인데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이재명이 무슨 대권 주자 어쩌고저쩌고 주접을 떨면 착하게 있을 겁니까? 광화문에서 자기만 갈 거예요? 안 돼, 이제 그때는. 그때 다 집어 던지는 거야, 이제. 목숨 걸 겁니까? 목숨 겁니다, 그때는. 다 때려부십니다, 이제. 자, 두 가지만 지켜달라, 이제. 아니, 착한 국민들이 세금 내면서 질서 이렇게 다 지키면서.